안녕하세요. 부자 되는 법 페인트 유튜버입니다. 현재 구독자 팔백 분을 넘어서 좀 있으면 천 명이 도달합니다. 오늘 작업은 먼저 번에 보여드린 영상과 조금 흡사합니다. 일단 타일에 페인트를 칠하기 위해서 오늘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타일면에 젯소를 똑같이 발랐습니다. 젯소는 물을 안 타고 두 번을 바르는 겁니다. 물을 타시면 아니 됩니다. 그리고 젯소를 이 회를 바르더라도 젯소가 완전 건조가, 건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칠을 하게 되면 젯소는 프라이머 역할을 수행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느 분이 댓글에 질문을 남기셨더라고요. 문턱에 젯소를 이 회를 발랐는데 페인트가 벗겨진다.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젯소가 완전히 말라야 돼요. 바짝 말라야 됩니다. 젯소의 그래야 특성이 살아나요. 바짝 마른 젯소는 손톱으로 긁혀도 긁, 긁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젯소를 한번 바르더라도 바짝 말린 거 확인하고 두 번째 다시 바르실 때는 또 두 번째 바르시고 나서 바짝 마른 다음에 젯소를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젯소를 바른 다음에 타일면에 매지 자리가 있잖아요. 거기에는 다 건조되고 나면 이렇게 핸디코트를 사용합니다. 지금 다 발라서 없고요. 그 다음에 핸디코트에 바를 때 저번에 말씀 안 드린 거, 저는 이런 본드를 사용합니다. 본드를 칠공오 본드, 본드를 핸디코트에 섞어, 섞어서 접착력을 증대시키는 거죠. 네. 그러면 핸디코트가 물이 닿아도 불지 않습니다. 이런 원리를 접목을 해서 페인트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말씀드리고자 오늘 유튜브를 다시 한번 방송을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페인트 뿌릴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 자리가 전부 타일 자리입니다. 하단 타일. 하단 타일에 지금 본드 바른 퍼티는 지금 현재 덜 말랐습니다. 그리고 이게 젯소입니다. 젯소가 바짝 말랐죠? 예, 이게 완전히, 그러니까 두 번 발라서 완전히 굳을 때까지 작업을 해야 됩니다. 네, 젯소가 바, 젯소가 바짝 마를 때까지, 예, 완전 건조를 시켜야 됩니다. 지금 젯소가 완전 건조가 됐죠? 이렇게 완전 건조가 되고 난 다음에 작업이 들어가는 겁니다. 젯소가 덜 말리면 밀면 까집니다. 네, 그래서 젯소를 항상 바짝 말리고 작업을 하시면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벽면에도 약한 부위에는 지금은 젯소 남은 거 가지고 이렇게 막 문질러서 벽에다 발라놓은 겁니다. 그러면 접착력이 증대되겠죠. 그리고 물 쓰는 하단 부위가 있습니다. 이런 곳에도 쓰다 남은 젯소를 전부 발랐습니다.
약품 처리한 겁니다. 창고 안에도 곰팡이가 많았는데요. 곰팡이 위에다가 지금 약품 처리를 싹 했습니다. 그래서 두툼하게 많이 했죠. 네, 하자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주방 베란다 걸어가고 있는데요. 주방 베란다는 지금 페인트 작업을 마쳤습니다. 마쳤고 그 다음에 가스 중간에 이제 밸브가 있었어요. 밸브에다가 제가 페인트를 새로 칠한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요런, 요런 부위들, 홈 쏙 들어간 부위는 라카 스프레이를 이용했습니다. 이 위에는 에나멜 페인트를 바른 거고요. 이게 라카 스프레이입니다. 흔히 보통 한 천이백 원, 천삼백 원이면 사죠. 예, 그걸 가지고서 좀 실내에 있는 요런 이제 그 분전판이 있더라고요. 이, 그래서 여기도 원래 제 색깔 회색이었는데 이걸 이용해서 총 사 회에 걸쳐서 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칠을 해놨습니다. 그 남은 걸 가지고 아까 저기다 또 바른 거죠. 가스배관에. 네, 이렇게 작업하시면 효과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집에서 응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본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아니라 칠을 가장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위에는 에나멜, 밑에는 아까 얘기했죠? 좀 아까 바른 것처럼 라카 스프레이로 해서 작업을 하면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베란다, 주방 베란다인데요. 기존에 탄성 코트가 되어 있었, 있었고요. 이쪽 전체를 갖다 페인트 칠을 깨끗하게 한, 지금 베란다 칠 완성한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가스 계량기가 또 있어요. 이런 것들도 이렇게 보양을 일 차, 이 차 이렇게 꼼꼼하게 잘하고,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보양을 해서 정성과 모든 마음을 쏟아서 작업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깨끗하게 작업이 나옵니다. 작업은 매우 잘 되었습니다. 칠은 상당히 두툼하게 깨끗하게 칠을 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쪽 방에도 작은 방 베란다가 있었습니다. 요 하단 부위 밑에도 똑같이 타일이었습니다. 타일이었는데 그 위에다가 칠을 마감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표면이 형성이 된 겁니다. 그러면 표시가 하나도 안 나죠? 아주 좋습니다. 가까이 근접 촬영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을 두툼하게 많이 뿌렸습니다. 결로를 방지하기 위해서 칠의 역할을 좀 더 증대시켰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페인트 경력이 상당히 오래됐으며 여러가지 페인트를 섭렵한 페인트 최고 기술자입니다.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 제작진에서도 작년도 삼월 십사일 오전 열 시에 전화가 왔습니다. 방송 출연해달라고 제의가 들어왔지만 제가 개인 사정상 나가지 못할 만큼 너무 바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페인트 대리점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돈을 더 많이 벌어야겠다라는 큰 생각도 없고, 그래서 그냥 잠시 보류시켰습니다. 그 후로 저에 관련된 이런 제가 하는 인테리어 페인트에 관한 생활의 달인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쪽 베란다를 작업을 끝나면 모든 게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거실을 확장하면서 보통적으로 다 요즘은 폴딩 도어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폴딩 도어 틀을 전부 짰습니다. 그리고 폴딩 도어를 하면서 주변에 기존의 탄성 코트가 있었습니다. 이게 옛날 탄성 코트입니다. 합성고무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긁어내면서 표면이 많이 울퉁불퉁하고 깨지고 막 그렇게 되, 되어 있는 거를 제가 퍼티 작업을 해서 완전히 깨끗하게 모든 거를 평탄 작업 시켰습니다. 보이시죠? 네. 깨끗하게 평탄 작업한 겁니다. 평탄 작업할 때 쓴 거는 이런 데는 뭘 사용했냐면은 혓바닥. 지금 사용한 게 이거는 개 혓바닥, 이것도 개 혓바닥, 이거는 고양이 혓바닥이라고 부릅니다. 생긴 게 틀려요. 네. 개 혓바닥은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생겼죠. 집에서 애완견 보시면 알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고양이 기르신 분들은 고양이 혓바닥을 보세요. 이렇게 뾰족합니다. 네. 그래서 고양이 혓바닥, 개 혓바닥을 이용해서 면을 깨끗이 잡은 거죠. 오늘 날씨는 굉장히 덥습니다. 지금 칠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감 영상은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혼자 유튜브를 하면서 사진을 찍기 때문에 어 이렇게 찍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 충분히 보여드리지 못해요. 너무너무 죄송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를 항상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나 저하고 관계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생전가도 좋아요 한번 안 누르고 댓글 한번 안 다시는 분들은 구독에서 탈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은 어... 뭐 저의 기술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만 살짝살짝 체크를 몰래 몰래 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저, 저한테 물어보세요. 간간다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충분히 설명을 잘 안 해줍니다. 왜? 기술은 원래 남에게 쉽게 가르쳐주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가르쳐준다 하더라도 아, 묻는 말에만 대꾸하는 스타일. 아, 예, 예, 그렇죠. 그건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하고 더 이상 부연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가르쳐주는 양의 한도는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더 이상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유튜브를 찍는다 하더라도 전체 기술의 백 퍼센트는 나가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마 방송이나 다른 뭐 타방송에서도 기술을 가르쳐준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들도 실전 기술자가 아닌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교과서에 거의 준하, 준하는 그런 내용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 말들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 실전에서 응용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전 기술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 유튜버는 실전 기술을 바탕으로 한 유튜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페인트 뿌린 후에 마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트 뿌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페인트를 뿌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 끝나고 나면 비닐을 떼면 끝나는 겁니다.
베란다칠 작업 다 마쳤습니다. 창문하고 바닥에 비닐 보양했던 거 전부 제거했고요. 칠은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하단부에 타일 있는 거 칠 도톰하게 해서 칠 마무리 깨끗하게 하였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은 이렇게 도톰하게 칠을 마무리했습니다. 결로 방지를 위해서. 원래 세라믹 코트가 결로 방지 페인트잖아요.
매우 두툼하게 했습니다. 이쪽에 폴딩도 들어가는 자리에도 경계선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부자되는 법 페인트 지금 시공한 것은 혼자서 작업한 겁니다. 제가 페인트 최고 기술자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세라믹 코트 보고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